아, 재밌게 즐기셨어요, 다들? 오늘 경기가 굉장히 빨리 진행됐다고 들었는데 맞나요? 네. 오늘 또 오랜만에 또 뵙게 되는 것 같은데 또 잊지 않고 저를 불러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음, 다음 곡은 좀 같이, 어, 근데 정말 다 남자분들이시네요. <laughs> 반갑습니다. 아, 다음 곡은 여러분이랑 좀 같이 불러보려고요. 어, 혹시 너의 의미라는 곡 아세요? 가사는 좀 아시나요? 살짝만 테스트를 해볼게요. 너의 그 한마디 말도 너의 그 작은 눈빛도 쓸쓸한 뒷모습도 힘겨운 약속이에요. <laughs> 자, 이 정도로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같이 해주실 수 있죠? 큰 소리로 해주실 수 있죠? 진짜 해주실 수 있죠? 그러면 기대하고 너의 의미를 불러보겠습니다.